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네, 노영희의 뉴스 인사이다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 3월 9일에 있는데요. 누가 대통령이 될지 정말 궁금하죠. 그런데 대통령 선거에는 거대 양당만 후보를 낸 게 아니죠. 특히 여야를 모두 까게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그런 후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지지율이나 이 득표율은 높지 않아도 확실하게 우리 모두 대한민국 국민에게 각인되어 있는 또 그런 후보도 있습니다. 내가 바로 난세의 영웅이다. 전 국민에게 1인당 1억씩 주겠다. 그리고 매달 150만 원을 지급하겠다. 얼핏 들어보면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러한 발언이 요즘 모든 후보들이 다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지금 내세우고 있는 공약하고 지금 거의 똑같아진 신기한 일이죠. 파격적 행보로 지난 18일 행주산성에서 대선 출마를 선언했던 이분, 그분이 누군지 한번 제대로 알겠습니다. 이분이 당선되면 제 살림살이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laughs> 좀 기대를 해보는데요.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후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자, 모실까요? 허경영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처음 뵙는데 사실 그 행주산성 출마 선언식이 있었어요.
요거는 화면을 좀 줄여.
네.
화면을 줄여.
저희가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갑옷을 입고 말을 타고 그것도 백마네요, 백마.
백마.
예, 백마를 타고 출정식을 지금 하신 모습인데요. 그리고 내가 이 나라를 지키겠다 이런 각오로 출정식에 했어요. 그 전에 나온 얘기는 행주산성에서 행주 치마를 입고 출정식 하겠다 이제 이런 게 또 보도가 됐었었는데요.
네.
자, 저런 식으로 이벤트라고 하면 이벤트일까요? 대선 출마 선언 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을까요?
저거는 뭐 이벤트가 아니고 실제 메시지죠.
메시지.
국민들한테.
네.
정치 여야 누가 대통령이 되든 10원짜리 하나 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600만 자영업자들 전부 문 닫고 있어요.
네.
보증금 다 떼이고 뭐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에 대한 대책이 무대책이에요.
네.
몇백만 원씩 준다. 1년에 몇백만 원 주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또 청소년들이 이상한 코인 같은데
소리 키워, 소리 키워. 소리 키워.
네.
피해를 많이 봐요.
네.
거기에 피해자가 70%가 대학생 젊은 애들입니다. 20대들.
그렇죠.
그래서 나는 18세부터 유권자 전체 1억씩을 대통령 취임 2개월 안에 무조건 지불합니다.
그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국회를 통과할 필요가 없어요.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
어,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권을 발동해서 하겠다?
명령권은 국회를 나중에 국회 추임만 받으면 되니까 그걸 집행해 버리는 거죠.
네네네. 네네. 근데,
집행은 대통령이 채권을 발행하고 한국은행에서 현금화하는 겁니다.
네.
이자가 안 나가요.
네. 네.
근데 우리 국민은 가계부채가 2,000조예요.
그렇죠. 네.
GDP와 맞물려 있어요.
네.
100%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국가부채가 OECD 중에 제일 낮아요.
음, 네.
40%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일본은 238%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부자라면서도 오히려 빚이 많더라고요.
국가 부채가 우리보다 200%가 많아요. 그 대신 개인 부채가 거의 없어요.
어, 없죠, 거기는 거의.
이게 왜 이러냐면은 일본 개인 부채는 60%입니다.
네.
안 많아봐야 65% 선.
음,
근데 우리는 100%예요.
네.
이러다 보니까 1년에 서민들이 부담하는 은행 이자가 2,000조에 대해서 나가는 게 100조입니다.
그렇죠.
그럼 그거를 국가가 떠안겠다는 거예요.
어려워. 아, 네.
채권을 발행해서 국가 부채가 한 100% 정도 되게.
네네.
일본은 238%라도.
그러네요.
그러면 국민들은 이자가 안 나가고 국가는 또 채권 발행에 이자가 안 나갑니다.
어, 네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럼 국가가 또 안 왔어.
네.
국민들의 부채를 한 가정에, 한 가장이 부부 2억 나오잖아요.
이 말이 잘 보세요. 잠깐 스톱해라. 이 말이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말이에요. 우리가 일본에 여기다 뭐 쓰면 이게 지워지나? 자, 일본의 국가부채, 일본의 국가부채 238%예요. 얼마나 이게 경제를 아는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 우리나라 국가부채, 한국의 국가부채, 한국의 국가부채는 40%예요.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의 가계부채는, 국민 가계부채는 우리 일본 국민의 가계부채, 일본 국민 가계부채 60%예요. 한국 국민의 가계부채 100%예요. 이제 무슨 말이죠? 그런데 일본 국민의 가계부채 60%는 세금이 없어. 이자가 없어요. 일본은 이자가 없습니다. 무이자예요. 근데 이거 뭐예요? 우리는 100%가 이게 뭐예요? 전부 이자가 나가. 1년에 얼마 나가요? 100조. 2000조입니다. 우리 가계부채는 금액으로 치면은 우리 한국의 가계부채는 금액으로 2000조야.
이 2천조를 국민들이 빚을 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국채로 전환해버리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권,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권으로 채권을 발행해서 한국은행에 돈을 빌리면 한국은행이 그 채권을 담보로, 대통령이 사인한 채권을 담보로 돈을 찍어줘요. 방출해 주는데 내가 한국은행에서 방출한 금액 1차 2천조, 2차 2천조, 3차 2천조, 6천조를 방출해내는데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첫 발행하는 채권이 2천조를 사인하고 돈을 가져와서 방출합니다. 여러분들은 나라를 어떻게 살리는지 도통 아는 경제학자도 없고 책임지겠다는 경제학자도 없고 국민을 살리겠다는 그런 사람 없어요. 우리나라 경제 살린 3대 대통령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이 세 사람이에요. 그 나머지 대통령들은 경제 대통령 이름을 붙이질 않아. 그건 경제학자들이 뭐 우리가 다 알아요. 야, 전두환 때는 집 샀는데 나중에 민주화 대통령들 되고 나서 집 팔았다 이 말이에요. 집값이 하도 올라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세 사람이 알 때는 집을 사는데 문제가 없어. 집값이 천정부지로 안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돈을 버는 속도와 집값이 올라가는 속도가 비슷했다는 거야. 큰 문제가 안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사람부터는 투기꾼들처럼 부동산 가격을 올리니까 국민들이 돈 버는 속도와 집값 올라가는 속도가 괴리가 생겨버렸어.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게 정치를 잘못했다는 거야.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허경영은 속일 수가 없어요. 다 알고 있다 이 말이야. 다. 그런데 이승만 전 박 대통령 전두환 때는 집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지 않았어. 뭐 택시기사도 집을 샀다니까. 몇 푼 몇 푼 모으면 집 한 채 살 수 있었고, 학교 선생도 월급 몇 푼 모으면 집 한 채 살 수가 있었어. 재형저축 들어가지고 뭐 융자 조금 빼고 뭐 이러면 집 한 채 샀다니까. 요새 그게 되나? 이건 꿈 같은 이야기야. 이게 왜 그렇습니까? 같은 대한민국인데 뭐가 이렇게 바뀌냐면 요새 애들이 그 월급 모아가지고 집을 사요? 그러니까 애들이 희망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결혼하면 내가 3억을 주는 거야. 맞아요. 왜?
경제에서 실패한 거, 주택정책에서 실패했으니까 걔들한테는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 너희가 이 세상 살아가려면 옛날 우리는 맨손으로도 집을 살 수 있지만 니는 3억 정도가 있어야 시작이 된다. 니는 처음부터 3억 정도 있어야 우리가 옛날에 단칸방 살다가 집 산 거하고 비슷하게 될 수가 있다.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 장가가는데 3억을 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잘못해놨게 집값을 올려놨으니까 우리가 정치인이 책임을 지고 너한테 3억을 주는 수밖에 없어. 우리는 옛날에 단칸방에서 무일푼으로 집 살 수 있었지만 너는 그냥 처음부터 월세방 살다가는 영원히 너는 비참한 신세가 돼. 그러니 우리가 3억을 주는 거야. 이러고 우리 후손들이 그 정도는 해줘야 애들이 주둥아리가 안 나와요. 맞아, 맞아. 그 내가 뭐 결혼하는데 1억 주자. 그게 그렇게 불만이요? 요새 부모들이 자식 결혼시키려면 걱정 태산 같아요. 현금 몇 억 없어 잘. 그러니까 애 둘만 결혼시키려면 돈이 몇 억 있어야 돼. 집 전세 1억 5천원 줘야 돼. 벤두리에, 그것도 저 벤두리에. 그러니까 부모들이 시골에서도 애 결혼시키려면 저 지방에서도 1억 5천원 있어야 전세방 한 20평짜리라도 얻어요. 그래 안 그래? 나는 모든 물정을 깨뜨리고 있어요. 그래서 허경영은 3억을 줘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